인사드리겠습니다. 다사랑엔케이 영업본부 총괄 본부장 안일용 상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많이 변했나요? 살 빠졌어요? 흰머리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제가 오늘 사실은 염색을 하고 오려고 그랬는데 왜 염색을 하려고 했냐면 어, 이수혁 사장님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조금 있는 것도 괜찮다고, 나이 들어 보인다고 그러는데 어, 사업자 사장님들이 집에 계신 남자분들 있잖아요. 어, 그분들하고 틀린 남자를 되게 좋아한대요, 여자분들이. 그래서 제가 사장님들 만날 때 항상 여기서 내가 너무 좋고 기분이 좋은 게 뭐냐면 사장님들은 저를 너무 좋게 생각을 해주시거든. 막 안아주시고 막, 막 어떻게 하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조금 더 좀 멋지게 하고 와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시간 관계상 염색은 못하고 왔어요. 못하고 왔는데 다음번에 어, 강의할 때는 좀 더 더 멋지게 하고 슈트도 하나 맞춰서 입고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대가 조금 좁나요? 괜찮아요? 네, 저는 좁아 보여요. 제가 항상 올라갔던 데는 어, 천오백 명, 이천 명, 만 오천 명 그런 무대였거든요. 음, 올해 안에 그런 무대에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 회사 소개하고 전략 발표를 해드릴 건데, 어, 제가 이 회사 소개를 주제를 딱 맡으면서 생각한 게 딱 하나가 있어요. 나의 선택 하나가, 나의 선택 하나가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드릴 수가 있고 또 어떤 꿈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어, 오늘 강의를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 가슴이 많이 뛰었으면 좋겠어요. 그러실 수 있으시죠? 네. 여기 계신 분들이 참 그 꽃처럼 아름다우세요. 너무 어, 꽃 어떠세요? 이뻐요? 네. 이쁘다고 말씀하신 분들은 이 가슴 속에 꽃처럼 아름다운 심성이 있으신 거래요. 여기 써있죠? 꽃이 이쁜 건 당신 안에 꽃이 있어서 그런 거래요. 사장님들 금방 말씀하신 분들은 진짜 꽃처럼 아름다우시고 너무 멋있으세요. 제가 기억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회사를 선택을 하고 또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회사를 선택할 때 이러한 다섯 가지 정도는 생각을 하고 선택을 하셨을 거예요. 회사의 연혁이라든지 타사와의 차별성, 또 상품 경쟁력, 비전, 보상 플랜 이런 부분들을 분명히 생각을 하고 오셨을 겁니다. 회사를 만들 때 저는 투자자한테 이런 거를 갖출 수 있으십니까? 물어봤습니다.
한마디 딱 하시더라고요. 네가 만들어내야지. 그래서 준비를 꽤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자, 가장 간, 음, 오른쪽에 있는 보상 플랜, 선점 효과 음, 충분히 느끼고 계실 거고, 또 비전, 회사의 안정성, 뭐 상품 다양하게 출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국내 영업 거점을 확보를 해야 되고, 비즈니스 센터 멋들어지게 만들어내야 되고, 그 다음에 브랜드 스토리가 있는 제품을 출시를 해야 될 거고, 타사와의 차별성, 그러니까 어떠한 이슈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회사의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단순히 단순히 유통하는 회사냐, 아니면은 오랜 경험을 쌓은 그런 회사의 경영자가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만든 회사냐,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어, 여러분들은 느끼셔야 되고, 또 저희는 그렇게 만들어낼 겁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뭐 모든 거를 다 오픈할 수는 없, 없지만 여기에서 다섯 개 중에서 저는 네다섯 개 정도는, 세네 개 정도는 준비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 년 안에, 일 년 안에 이 부분을 완벽하게 만들어낼 겁니다. 타사에서 칠 년, 팔 년, 구 년 걸려서 했던 부분들을 일 년 안에 만들어낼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개, 다섯 개 비전을 보시면서 이게 간, 음, 실현 가능할까? 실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심장이 막 지금 나대야 돼요. 나대야 돼요. 그 안일용이를 보고 막 아, 사진 찍고 싶어요, 뭐 안아보고 싶어요, 이런 그 심장 나대는 거 말고요. 성공하고 싶다. 이 회사에서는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 이 앞에 있는 경영진을 보고 만들어낼 수 있다. 이 부분을 보고 같이 해주셨으면 또, 음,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좀 소개를 드릴 건데, 음, 다사랑엔케이 주식회사고요. 어, 린시아라는 회사는 아니고 다사랑엔케이 주식회사 공식 명칭이에요. 저기 어떤 사이트 봤더니 어, 안일용 이사도 린시아로 옮겼더라고요. 그렇게 올라온 사이트도 있더라고요. 린시아는 브랜드고요. 저희 회사명은 다사랑엔케이 주식회사입니다. 특수판매 공제조합에 가입이 되어 있고요. 어, 서울 제구백사 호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작년 시월 십사일 날 저희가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시월 달부터, 그러니까 가입을 받기 전에 여러 가지 준비 단계가 있었을 거잖아요. 그러면 한 삼 개월. 지금 시월 달부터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해가지고 한 팔 개월 정도를 지금 아직 출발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정도에 제가 출발을 할 거고요.
어, 본사는 저기 보전빌딩 동관 이 층에 저희가 한 백사십 평 정도 되는 공간에 있고요. 어, 여기가 서울 강남센터, 서울 강남센터, 서울 강북센터도 생기겠죠. 응? 이름을 저렇게 지어놓은 이유는 또 다른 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저렇게 지어놓은 거고, 어, 대표 전화번호도 어, 일팔삼삼 이공팔공인데 저것도 의미가 좀 있어요. 어, 저희가 어떤 전화번호를 이렇게 사요. 사는데 이공팔공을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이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네트워크 사업을 할 수 있다 생각을 해서 <laughs> 이공팔공을 제가 한 거예요. 그래 외우기 쉽게 하려고. 어, 죄송한데 팔십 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여기 안 계셨으면 좋겠어요. 음, 홈페이지도 다사랑 엔케이 닷 컴으로 되어 있고요. 인포메일에 어떤 제품 입점이라든지 여러 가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인포메일로 주시면 저희가 지금 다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본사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이 층 전관을 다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나중에 이제 리더 사업자 사장님들 어, 시간 내서 어, 오시면 제가 또 구경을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에이센터는 지금 여기 인터밸리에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고요. 어, 씨아이비아이인데 어, DNK 큐브 모양이죠. 큐브 모양인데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사람 인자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는 저걸 바이너리라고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식적으로 저희는 <laughs> 다사랑 네트워크 코리아라고 영문으로 이렇게 씨아이를 하고 있고요. 어, 린시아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저희가 어, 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거 회사의 철학이 뭐냐, 어떠한 목적으로 만들어졌냐 했을 때 저는 고객과 사회에 기여하는 나눔 공동체를 지향을 한다, 그렇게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회사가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들이 있어요. 근데 나눔이라는 거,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추후에는 어떤 회사에 이익이 났을 때 분명히 이런 걸 실현을 하겠다 하는 의지가 나와 있는 거고요. 어, 핵심 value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쓰리 씨라고 하는데 core value라고 하죠. 예, closeness, chance, chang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것도 중요한 게 저희가 다음 주에 나올 팩 명칭이 closing pack, chance pack, change pack이에요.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참 그 머리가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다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는 제가 잘해요. 그래서 어, 세 가지 팩이 나올 건데 어, 이백오십 비비 팩, 오백 비비 팩, 천 비비 팩 해서 세 가지로 해서 나올 겁니다.
어, 왜 이거를 제가 했냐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바꾸면 기회가 와요. 그래서 지금 바꾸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바꾸는 거를 선택을 하셨고 분명한 기회가 어, 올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저희가 이제 전략이라고 하죠. 뭘 할 거냐? 회사에서 도대체 뭘 어떻게 할 거냐? 혁신적인 마케팅과 최상의 보상을 드릴 겁니다. 자, 보상 어차피 삼십오 퍼센트 안에서 푸는 거 아니냐? 자, 잘 드려야 됩니다. 저희는 잘 드려야 되고 어, 뭔가 여러분들의 사업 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으로 드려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저도 한 이 업계에서 한 이십 년 넘게 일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많이 경험하고 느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마케팅과 보상을 해드리려고 전략으로 넣은 거고요. 최고의 프리미엄 에이전시 지역센터를 확보하겠다. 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저희가 부동산이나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센터 정도의 센터를 전국에다가 만드는 게 저의 또 전략이고요. 어, 저희 이제 임원진들이 굉장히 경험도 많고 또 관계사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경영 노하우가 출중하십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어, 많이 차근차근 체계적으로 오픈을 해 드릴 겁니다. 어, 준법 경영 뭐 아시죠? 저 준법부에 있었다는 거. 그러니까 준법 경영 할 거고요. <laughs> 또 음, 글로벌 비즈니스를 구현을 하겠다. 이거는 음, 투자자의 꿈이시고 나아갈 방향입니다. 어, 다행히 이제 지금 글로벌 회사들이나 이런 분들이 잘 안 돼요. 아시죠? 코로나 때문에 안 되는데 저희가 좀 시간을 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국내가 완성이 된다면 분명히 나갈 거라는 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어, 나눔 문화로 인류와 환경에 기여하는 미, 미래 기업을 완성을 하겠다 하는 부분으로 해서 저희가 전략을 짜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린시아 음, 브랜드 명칭이고요. 아마 글로벌로 나가게 된다면, 된다면 린시아 이름으로 나갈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어, 다사랑 네트워크 코리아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일본 진출했을 때 다사랑 네트워크 재팬 이렇게 하면은 로고가 바뀌어야 돼요. 어, 그런 부분도 좀 있고 해서 저희가 전략적으로 린시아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상품도 나올 거고요. 브랜드, 음, 상품에 다 린시아라고 이렇게 붙여져서 나올 겁니다. 한자어예요. 그 이웃이 떼시 맑으라 해서 어, 이웃과 함께 시간과 아름다움을 나눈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세 종류죠. 그 스킨케어, 그 건강식품, 생활용품 해가지고 각자 린시아 브랜드로 각자 색깔도 있고요. 저희가 추구하는 어, 저희가 만들어내고자 하는 그런 부분들이 다 여기 녹아져 있는 겁니다. 자, 회사 소개 간단하게 드렸고 이제 보상 플랜 관련해서 이따가 어, 우리 사장님이 조인호 사장님 아시나요? 보상 플랜 설명을 드릴 건데 조금 타 회사와 차별화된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저 이제 바이너리 방식인데 저는 좀 명칭을 DNK binary 방식이라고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바이너리 방식이 어떤 방식인지 굉장히 어, 아시는 분도 있고 또 아, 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 이런 부분도 느끼실 건데, 매출이 다 공유가 되고 팀 사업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플랜이고 리더의 역량이 복제하기에 굉장히 쉽고 어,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저희 회사의 보상 플랜에 있는 바이너리 구조에서 굉장히 좋은 건 뭐냐면 신규 직급자 탄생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뭐 좀 뒤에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스폰서 후원 받기가 굉장히 유리하죠. 음, 내려주니까, 내려주니까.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매출 유지 부담이 굉장히 작습니다. 뭐 그런 부분도 보상 플랜 들어보시면은 아실 거고요. 어, 수익 극대화가 가능합니다. 그런 부분이 왜 가능한지 이따가 리더십 보너스를 제가 그 기획을 하면서 기획을 하면서 이 부분만큼은 이렇게 해드려야 되겠다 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또 하나의 저희 이제 추천 레그인데 추천 레그인데 자기가 소개하는 사람들이 바로바로 음, 타사에서는 내가 추천했는데 내가 제 일대에다가 추천을 못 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 Qualified 조건이나 승급 조건 때문에. 그런데 저희는 그게 그렇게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진정한 소비 마케팅을 할 수가 있다. 그런 부분이 그 저희 보상 플랜의 굉장히 큰 특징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qualified 조건입니다. 본인이 액티브고 하이에 액티브 액티브 추천, 본인이 추천한 사람이 액티브 액티브가 됐을 때 제가 qualified가 돼서 수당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를 받든 십 퍼센트를 받든 그걸 다 받아갈 수가 있는 건데, 자, 본인 밑에 본인이 추천하신 분이 이십 비비, 이십 비비, 십 비비, 오십 비비를 했을 때 총 백 비비가 된다면 qualified로 인정을 해드립니다. 이게 틀린 겁니다. 또 나는 한 사람밖에 추천을 못했어. 이분이 근데 백 비비를 하셨어요. 그러면 나는 qualified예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아, 진정한 소비 마케팅이 가능하고 쉬운 그런 플랜으로 여러분들한테 제안을 해드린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왜 승급이 쉽냐? 어차피 바이너리는 두 줄 레그입니다. 두 명, 네 명 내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타사에서는 내가 추천한 사람이 두 직급 이하의 승급을 해야 내가 승급을 하는데, 우리 회사의 보상 플랜은 그냥 밑에서 후원 레그에서 나오면 좌측에서 한 명, 우측에서, 우측에서 한 명 나오면 제가 승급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쉽다는 거죠. 또 여기에 후원 매칭도 있어요. 추천 매칭뿐만이 아니고 후원 매칭도 있어요. 그래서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이 극대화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어, 제가 이제 가장 중점을 뒀던 부분이죠. 사 주 동안 일을 하는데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유급 직급을 했는데 그 다음 주에 브론즈 직급을 딱 했더니 타사에서는 돈을 한 푼도 안 주더라. 근데 다사랑에서는, 다사랑에서는 내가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하고 브론즈를 했다고 하더라도 다이아몬드 세 번에 대한 육십만 원, 육십만 원, 육십만 원에 대한 거는 주더라. 그래서 내가 일한 사 주 중에 삼 주 동안은 일했다고 회사가 인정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 수당이 저는 사업자 사장님들한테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선점을 해서 어느 정도 조직이 구축돼서 리더십 보너스가 받기 시작할 때 사장님 제발 좀 나가세요. 우리 사업 안 하면 나가세요. 그래도 안 나간 이 수당이 들어오니까 기본적으로 이십만 원 이상, 육십만 원 이상은 들어오니까 한 번만 하더라도 이게 어떤 그런 시기가 있죠. 승급도 하면서 유급 직급이 이렇게 맞춰질 때가 있잖아요. 그럼 승급 수당 승급 수당대로 받으시고 이 수당 이 수당대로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회사 소개의 어떤 보상 플랜 책자에 나오는 승급 수당이 조금 낮다고 하더라도 이 수당까지 합쳐진다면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오늘 마이오피스 혹시 들어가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희 이제 오토십이라는 거를 사십 비비 오토십, 백 비비 오토십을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지금 프로모션 기간이라 저희가 삼 개월 세 번, 삼 회에 걸쳐서 공짜로, 공짜로 유지를 시켜드려요. 그래서 그 기간이 팔월 십일일까지인데 본인이 최소 오십 비비 이상을 하신 분이 오토십을 신청을 하시면 첫 달은 사 주 동안은 그냥 가는 거잖아요. 끝나고 나서 삼 회에 걸쳐서 무료로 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청을 해 놓으시면 삼 회에 걸쳐서 공짜. 그러니까 본인이 물건을 사시고 오십 비비 이상 물건을 사셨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첫 달은 기본, 석 달 동안 어, 오토십이나 다른 거를 하지 않, 않는다고 하더라도 수당을 백 퍼센트 받아가실 수 있다. qualified를 하실 수 있다. 이런 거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 선점하신 분들이 좋은 게 있어요. 회사는요, 스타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야 소문이 퍼질 거잖아요. 그리고 돈이 좀 되게끔 만들어 드려야 저희도 활성화가 되죠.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반드시 반드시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중간에 해지하고 다시 신청하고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리고 최소한 이 혜택을 받으셨잖아요. 자, 무료 혜택을 세 번을 받으셨는데 네 번째 그때 한 번 정도는 결제가 돼야 돼요. 이때 결제가 안 되고 끊어버린다 그러면 앞에서 받으셨던 수당들이 이거 다시 계산돼요. 그래서 다 토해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한 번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회사는 믿고 믿고 어떤 혜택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좀 해주시고 백 비비 autoship 왜 만들었는지 아시겠죠? 아까 말씀드린 qualified, 내가 한 사람밖에 추천을 안 했는데 뭐 액티브 액티브 뭐 해야 되고 뭐 전체적으로 했을 때 백 비비가 안 돼. 그냥 내가 추천하신 한 분이 백 비비짜리 해버리시면 qualifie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 비비짜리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오월 십오일 날 팩 삼 종을 오픈을 할 거고요. 지금 뭐 단품들 있잖아요. 제품 구매 다 가능하시잖아요. 그거 일 주차에 모두 다 엎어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오 주, 육 주 프로모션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사 주 동안 합산해서 원래 승급을 시켜드리잖아요. 근데 지금 구매하시는 것도 다 오월 이십일 일 주차 때, 일 주차 때 다 반영시켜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유월 십육일 날 사 주차가 딱 끝나요. 사 주차가 딱 끝납니다. 이 기간이 여러분들 앞으로 오 년, 십 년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저는 좀 봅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혜택이 많을 때 여러분들께서 만들어내셔야 됩니다. 맨 마지막에 제가 레전드 크라운 핀을 요만하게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 한 백오십 개 만들어 놓으려고요. 여기 계신 분들 다 드리려고. 그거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기간이 이 기간이라는 거죠. 이 기간. 그리고 오픈 프로모션이 십이 주차인 팔월 십일일 날 끝납니다. 또 칠월 구일 날 처음으로 리더십 보너스가 지급이 될 거예요. 저는 이때부터 터져버릴 것 같아요. 매출이. 받아보니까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은 나 이 정도 돈 받았다 하시면서 자랑하실 수 있는 그 시기가 딱 저 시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제가 이제 이 회사에 처음 어떤 제안을 할 때 일 쿼터, 이 쿼터, 삼 쿼터, 사 쿼터 해가지고 큰 그림을 그린 게 있어요. 여기는 많이 뺐어요. 많이 뺐고 어, 항목도 빼고 뭐 기간도 뒤로 밀리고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사실 이거 다 안 지켜질 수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그리고 사업자 사장님들의 매출 형태나 동향이나 또 여기 나와 있지만 추가 센터 오픈 검토도 되어 있는데 대전 지역에서 갑자기 이렇게 매출이 엄청나게 나왔어요. 그러면 대전 센터를 오픈할 수 있는 겁니다. 인천에서 갑자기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그럼 인천이 먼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빅데이터라고 그러죠. 어떤 데이터 분석을 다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프로모션 팔월 십일일 이전에 추가적인 어떤 자동차라든지 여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오픈할 수도 있습니다. 검토하고 있고요. 저희가 여행 관련해서 어떤 프로모션이나 이런 거 걸고 싶은데 상황을 봐야죠. 코로나 때문에 만들어 놓고 또 못 가면 그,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쪽으로 뭔가 좀 걸어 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이 있고, 어, 마스크 안 쓰신 분들도 있는데 혹시 어제 뭐 최근에 뭐 이태원 갔다 오신 분들은 아니시죠? 어, 가시면 안 되고요. 사실 지금 굉장히 어, 염려가 많아요. 마스크 이런 부분 때문에. 그래서 사실 신규 확진자가 빵명이다 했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았거든요. 아, 이제 출발할 수가 있구나, 이제 갈 수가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상황에 따라서 많이 좀 바뀔 거예요. 바뀔 건데 어, 확진자가 안 나온다는 가정하에 저희가 시월 정도에 좀 컨벤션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천 명이 됐든 이천 명이 됐든 여러분들 승급하신 거 인정해드리고 대내적으로 조금 해드릴 거고 홍보도 많이 할 거고요. 그 전에라도 저희가 어떤 한 달 정도 지나면 여러분들 직급자들 탄생하실 거예요. 그러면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어, 호텔이나 이런 데서 저희가 음식도 대접해 드리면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 어, 코로나 때문에 못한 부분들 다 만들어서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오픈식을 언제 해요, 뭐 해요, 이거는 상황 봐서 해드릴 거고, 진짜 죄송해요. 진짜 이, 이, 코로나 내가 이, 이 앞에 있으면 때려버리고 싶은데 어, 상황 봐서 다 해드릴 거고 준비 다 하고 있고요. 하나씩 하나씩 다 마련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수 박사님하고 어, 상의해서 일박 이일 세미나 그런 부분도 진행을 할 거고요. 어, 또 이제 직급 인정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어, 어떤 다이아몬드에 가셨다, 그 다음에 뭐 일억 링어너가 되셨다, 뭐 이런 부분들 다 타사보다 월등하게 좋은 혜택으로 여러분들한테 마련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투자자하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음, 제가 마음을 좀 정한 게 있어요. 이렇게 좀 해주시죠. 그랬더니 당연한 거 아니야?
이분들이 핀을 꽂고 다니는데 좀 더 더 좋은 걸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얼마나 어? 이분들은 여기다가 이걸 달고 다니면서 자랑스러워 하겠어. 좀 더 써. 이런 거 응? 별도로 생각을 많이 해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걸 보면서 그 내가 생각하는 부분하고 많이 맞고, 사업자 사장님들을 저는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고 뭔가 좀 더 드렸으면 좋겠고 하는 부분들이 항상 내 안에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해낼 수 있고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가 이 회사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때 굉장히 많이 어, 어떤 다짐을 좀 하게 됐습니다. 연말에 또 송년회도 하고요. 해서 어느 회사 못지않은 음, 그런 부분들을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어, 아시겠지만 김현중 이사나 저는 글로벌 회사에 있어 봤고 어떻게 사업자 사장님들한테 해줘야 저희가 잘 해주는 건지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경험 없고 신규 회사 이 정도까지 뭐 하면 되겠지 그런 게 아니고 진짜 그 이상으로 뭔가를 해드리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인스타를 보니까 황인재 사장님하고 조영아 사장님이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그런 거 좋아해요. 이 인스타 이렇게 보는 거 좋아하고 이런 분들한테는 홍삼 하나씩 팍팍팍 쏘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어, 드리겠습니다. 어, 결단을 하셨으면 알리셔야죠. 알린 부분에 대해서 내가 그 용기, 사실 나 다사랑해, 나 린시아 해 이런 부분들 어려운 거 압니다. 처음이니까. 그렇지만 이 영상 누가 만든지도 알고 뭐 다 알아요. 알고 사장님도 올린 것도 다 알고 아는데 제가 딱 두 분만 딱 집었어요. 그래서 어, 제 마음이니까 이따가 제가 홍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써 있죠? 욕하시면 안 되고요. 어, 처음 만나는 거는 그 우연이라고 해요. 근데 두 번째 만나는 거는 인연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업자 사장님들 어떻게 보면 저 두 번째 만나는 거잖아요. 맞죠? 두 번째 인연 이거 끝까지 필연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끝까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오신 분들 모든 분들한테 이 왼쪽 가슴에 이 핀을 채워드리고 싶어요. 백오십 개 만들어 놓고 있겠습니다. 어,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가 너무나 사랑합니다. 어, 집에 있는 분들, 집에 있는 분처럼 안 하고 다닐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 무대에서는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